27일 개최된 한중일 정상회의를 통해 3개국이 FTA 2단계 협상 재개와 공급망 협력 확대 등 경제 무역 분야에서 가시적인 성과를 얻었습니다. 그러나 상호 이견을 보이던 민감 현안에 대해서는 각국이 기존 입장을 되풀이하면서 원론적 수준의 논의만이 거듭됐습니다. 이날 중국 현지 언론들은 한중일 정상회의에 앞서 26일 개최된 윤석열 대통령과 리창 중국 총리 간의 양자 정상회담에서 윤 대통령이 한국은 하나의 중국 원칙을 견지하고 과거처럼 흔들림 없이 한중 관계 발전에 힘쓸 것이라고 발언했다고 전했습니다. 중국의 하나의 중국 원칙은 중국 대륙과 타이완섬, 홍콩, 마카오 등의 유일합법 정부가 중화인민공화국 정부라는 중국 측 입장입니다. 반면 대만은 자신들이 중화민국의 합법 정부라 주장하고 있어 이 원칙을 둘러싸고 국제적 갈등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한국은 지난 1992년 한중수교 이래 중국과 대만 양안관계에 관해 중국 측의 원칙을 존중한다는 입장을 고수 중입니다. 중국 정부가 합법 정부라는 것에는 동의하지만 양안 무력 통일 등에는 반대한다는 입장입니다. 외교부는 윤 대통령이 정상회담에서 대만 해협 평화와 안정이 한반도는 물론 동북아의 평화와 번영에도 중요하다며 기존 입장에 변화가 없음을 중국에 다시 전달하는 차원의 발언이었다고 전했습니다. 한국이 최근 친미 독립 성향의 라이칭더 신임 대만 총통의 취임식에 국회의원들이 참석하며 양국 간 마찰이 다소 발생한 상황에서 이웃 국가인 한국이 변함없이 양안 관계에 있어 중국을 지지한다는 대내 메시지를 강조하기 위함이라는 해석이 나옵니다. 다만 한국의 동의 없는 이러한 메시지 발표가 외교적 결례라는 지적도 나옵니다. 한국은 일본과의 라인 사태 등에서도 해결 실마리를 찾지 못했습니다. 윤 대통령과 기시다 일본 총리 간 정상회담에서는 최근 일본 정부의 행정지도로 메신저 라인을 운영하는 라인야후가 네이버와의 지분관계를 정리하도록 압박을 받으면서 촉발된 라인 사태에 관심이 집중됐습니다. 윤 대통령은 일본 총무성의 행정지도가 국내 기업인 네이버의 지분을 매각하라는 요구는 아닌 것으로 이해하고 있다며 그런 측면에서 우리 정부는 이 현안을 한일 외교관계와 별개 사안으로 인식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기시다 총리는 이번 행정지도는 중대한 보안 유출 사건에 대해 보안 거버넌스를 재검토해보라는 요구사항이라며 실질적인 답변을 회피했습니다. 그러면서 한일 정부 간 초기 단계부터 잘 소통하면서 협력해왔고 앞으로도 긴밀히 소통해 나갈 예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일본과 중국도 후쿠시마 해산물 수입 등을 놓고 이견을 봉합하지 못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기시다 총리는 중일 정상회담에서 리 총리에게 중국의 일본산 수산물 수입 금지 조치를 즉시 철폐하라고 요구했으나 리 총리는 실무레벨 협의를 진행하자는 답변을 남겼습니다. 중국은 지난해 8월 도쿄전력의 후쿠시마 제1원자력발전소 오염수의 해양 방류 이후 일본산 수산물 수입을 전면 금지하고 있습니다. 매일TV 뉴스입니다.